그치, 이런 사람 있지. 일본이나 한국이나 그런 있지. 춤춰준다고 <laughs> 담배값 깎아달래. 이 사람의 춤에 뭐 얼마나 <laughs> 웃긴 사람이네. 춤춘다고. 다음. 상, 상냥라면 봉지랑 라이트하고 <laughs> 몇십 원 가져와서 처음처럼 미랑 <laughs> 물물 교환. <laughs> 이거 새 건가? 뭔가 뜯, 뜯어서 뭐 하나 좀 더 먹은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를 교체해달라고? 신기한 사람이 많네. 계산대 아 치시 여기서 밥 먹지 마세요. <laughs> 계산하고 바로 여기서 먹은 거야? <laughs> 아니 불편할 어 얼마나 개, 배고플길래. 아니 근데 이만큼 계산대에서 먹고 싶은 정도로 배가 고프면 삼 분, 적어도 삼 분 기다려야 하는 컵라면이 아니라 그냥 뭐 뒤에서 보이는 과자, 이런 과자라도 사든가 해야 할 것 같은데 뭐 어떻게든 이 라면을, 이 컵라면을 어떻게든 빨리 먹어야 했나? <laughs> 원래 에프에프 코너 한 입씩 먹어보고 가도 되는 거예요? 아! 아, 그러네. 어, 진짜 한 입씩 먹고 가네, 이거? 뭐야, 이거? <laughs> 아, 그 뭐지? 나 그 편의점도 일본에다가 이런 이상한 거 많거든? 이상한 손님 많은데, 에, 그 지하철 삐란 때도 그랬는데 한국이 진짜 산산도 못하는 <laughs> 진짜 산산 어떻게 이거를, 야, 이걸 찾아온 게 대단해. <laughs> 사진부터 어질어질하네. 키드잉 기도는 <laughs> 교회 가서 하세요. 이런 누군가를 믿어서 이렇게 하는 사람을 그 싫어하지도 않고 뭐라 할 생각도 없는데 미안한데 이건 좀 웃기긴 해. <laughs> 여기서 기도는 좀 아니야. 이게 뭐야? 인생 상담 여기서 당, <laughs> 상담하지 마세요. 편의점이라는 게 진짜 진짜 편의한 가게가 <laughs> 돼버린 느낌은 있는데 계란이다. 계란인데 주워서 그런 것 같은데 차라리 모자를 쓰지. 한국 편의점. 한국은 지하철 말고 편의점도 쉽지가 않았다.